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요거 그거 시프트업 공부하고 깔아봤지. 승리의 여신 니케. 이게 이런 게임이 게임 캐릭터처럼 보이는 이런 게임을 서브컬처 게임이라 그러네. 옛날에 그거 뭐고 대항해 시대, 프린세스 메이커 이런 풍의 게임 아이가. 이런 풍의 게임을 서서히 매니아틱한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대전 게임과 달리 엠엠오알피지 같은 경우는 현질 초반에 엄청 해가지고 엄청나게 강해지고 뭐 그런 거 있더라고. 이거는 그냥 소소하게 하다가 요번에도 한 개 클리어 못했거든. 전투 게임이야 이거. 전투, 이 전투 이거 하면은 전투 총싸움 하는 거거든. 이 총싸움 해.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 시작 시작 총싸움 하는 거거든.
가볍게 시작해볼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총싸움 하는 거 안 나오노.
어떻게 이겨줄까? 오빠가 골라.
이런 식이야. 생쇼를 다 하거든. 요거 어 요거 그, 나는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거 그냥 이거 이거 수동으로 하면은 이 수동으로 하는 것보다 그냥 이거 오토 눌리면 잘해 잘해.
시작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거를 그냥 이거는 아이알 자료 하나만 보면 끝인 것 같다. 요거는 아이알 자료를 얘들 거 아이알 자료를 한번 원신이라고 시프트업 어 요거 미래에셋에서 나오는 누구더라, 이거 그 애널리스트 양 임희석 애널리스트가 이거 올린 건데, 이게 어 이런 장르가 서브컬처 게임이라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일은 구만 오천 원의 목표 주가를 해서 국민연금도 육만 삼천 원에 사고 국민연금도 오만 팔, 오만 육천 원에 사고 이랬던 삼백, 육백억을 막 그랬던 건데 지금은 오만 팔천 원이지. 서브컬처 게임 시장 고성장 최대 수혜. 일반적인 게임은 한 오 점 이 퍼센트의 성장을 보이는데 이거는 십육 점 칠 퍼센트를 예상한다라고 나와 있고, 국내 대부분 상장 게임사는 하나의 아이피로 뭐 리니지 같은 엔신 리니지, 검은 사막, 뭐 펄어비스 하나, 하나 그런 거 보고 했는 거 좀 얘들은 그 스텔라 블레이드와 지금 이거 승리의 여신 니케 이거 두 가지 정도가 있고, 게임 산업 내 고성장 중인 그 게임 산업 중에도 이게 장르가 다른 그런 것들도 있고, 경쟁사 대비 압도적인 영업이익률, hit ratio는 영업이익률 맞지? 이거 정확한 뜻이 뭐고, hit ratio 뭔 뜻이고, 아이 참 이거 hit ratio 이게 뭔 뜻이고, 확인 됐다. 그건 알아서 넘어가고, 영업이익률 뭐 순이익률 그런 말이겠지.
얘들은 영업이익률이 한 육십 퍼센트에 달하거든. 육십 퍼센트 그런 것들. 그리고 글로벌 주요 게임사 블룸버그에서는 컨센서스를 multiple 이십삼을 줬는데 시프트업이 지금 이십육 점, 이십육 점 정도 나오거든. 시프트업 시총 삼조 삼천억에 영업이익률이 칠십 퍼센트에 가깝다라고 보고 있고 피이알은 이십이 배, 지금 이십육 정도 나오는데 그, 그 중에 더블게임즈 같은 경우는 일조에 영업이익률 삼십팔 퍼센트에 피이알이 육. 그러니까 더블게임즈가 낮지. 여기 보면 더블게임즈가 엄청 싸지. 웹젠도 엄청 싸네. 영업이익률 이십육 퍼센트 나오네. 그러니까 게임을 하나 만들어가 성공해버리면 맞지? 작살난다 맞지? 와. 칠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텐센트 보니까 이거 텐센트거든. 텐센트도 삼십 퍼센트나 나오네. 삼십 퍼센트 넘는 건 게임 회사는 그냥 그러니까 공장이 없는 거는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높다니까. 이런 식으로 있고. 자, 시프트업 영업이익이 이십이 년까지는 판관비, 고정비가 얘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정비를 뛰어넘는 매출이 나오지 않으면 무조건 적자기라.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에 상장을 했는 게 그, 어, 그러고 보면 이십사 년도에 돈이 쌓이는데 왜 상장했지 얘들? 그래, 뒤에 가면 또 나오겠지만, 어, 이십이 년도까지는 적 까먹다가 이십삼 년도에 영업이익률이 나오면서 흑자로 돌아서면서 돈이 막 쌓이기 시작하거든. 한 분기에 막 삼백억, 사백억씩 막 벌어들이니까 거기에 삼백억, 사백억, 사백억 잡자. 일 년에 사, 사, 십육, 천육백억에 육십 퍼센트면 얼마고 육, 육, 육에 삼십육, 천억 정도 남는다고. 기존에 마이너스 삼백억이었으면은 까먹었는 게 천억이면 한 방에 다 플러스 돼버리잖아요. 영업이익률이. 아, 유, 자본 유보율이. 그런데 왜 상장했지? 하여튼 이십삼 년도에 영업이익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예상을 보이고 있다. 글로벌 니케 매출이 이십오 년까지 글로벌 니케 매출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 이거 뭐야, 이 주황색은, 주황색이 고도, 무슨 색이요, 이거? 오렌지색은 중국 매출이 중국의 판호가 이십사 년도에 열리면서 이제 이 중국 매출이 이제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는 거거든. 중국 인구 또 십억 아이가. 그러니까 이제 좀 덜 나온다 하더라도 그래도 올라오면은 작살난다. 니케 월 매출이, 어, 사백억씩 나오네. 월, 월 한 사백억, 육백억, 육백억씩 나오네. 사백억씩, 삼백억씩, 사백억씩, 한, 한 달에 한 사백억, 삼백, 오백억 뭐 이렇게 올라온다 맞지? 야, 그리고 글로벌 컬, 서브컬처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 십 년 가까이 롱런하는 게임도 있고, 어, 기록하는 게임도 있다. 니케 같은 경우는 글로벌 top 오십 위권 안에 들어가는 이십이 년도에는, 어, 니케가 십이 퍼센트를 차지했다. 전체 지분에. 와, 원신도 있고 뱅드림, 아이돌 마스터 이런 것들도 붕괴, 니케 영, 그 니케가 요게, 요게 니케거든. 니케 처음에는 없다가 이십이 년부터 쫙 들어오는 글로벌 게임 시장, 어, 그리고 서브컬처 게임은 성장률이 십육 퍼센트에 달한다. 모바일 게임도 칠 퍼센트 높지만 그 중에 서브컬처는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그 중에 또 매출이 오십, 사십칠 퍼센트나 차지하는 게 일본에서 지역별 모바일 게임 세계 탑이 오십 퍼센트 차지한다. 매출, 일본 매출. 자, 아, 지역별 모바일. 아, 이거는 전 세계가 아니라 이거 시프트업 매출, 원, 니케 게임 매출만 말하는 건가? 하여튼 저렇고, 그리고 국내 게임사 연간 글로벌 매출이 쫙 이십일 년부터 터져가지고 넘어갔다. 그리고 니케가 일본 모바일 게임 top 십삼 중에 하나인 원신과 니케가 비슷한, 와, 우마무스메 이런 것도 있네. 드래곤볼 제트도 있고. 그렇지. 애니메이션, 그런 거 드래곤볼 제트 이런 걸 서브컬처 게임이란 게, 그런 애니메이션 나왔던 거를 가지고 게임 만드는 거 그런 건가. 그리고 주요 아이피 누적 매출이 니케가 일조가 넘었고, 뭔데 내가 아는 게 프린세스 커넥트, 방치소녀, 붕괴 이종, 아이돌 마스터와 일조 팔천억, 원신이 칠조 매출 올렸네. 자, 이런 것들도 있고. 자, 장기적인 라이프 사이클. 주요 서브컬처 게임 출시 후 분기 매출 증감 비교. 보통 하고 평균 마이너스 십팔, 십, 십삼, 삼십팔 크게 안 떨어진다라는 거지. 출시 후. 근데 주요 엠엠오알피지 같은 리니지 같은 경우는 삼십육, 레볼루션 사십팔 막 이런 것들 오십 퍼센트, 평균 육십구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는 거의, 거의 뭐 반에 반동아리 났는 거지. 이런 식으로 쭉 시간이 지나면 갈수록 확 떨어지는 이런 것들이 엠엠오알피지가 어, 성향이라면 이런 서브컬처 게임은 쭉 는 완만하게 떨어진다. 그리고 이벤트 계속 이루어지면서 완만하게 매출을 올릴 수 있다. 이런 것들 있고, 엔씨소프트는 바로 쭉 완전히 우하향하는 게 보인다, 맞지? 아이피의 영속성을 기반으로 종적 확장 가능. 처음에 나와서 일 차 확장에서 요만큼, 시리즈 이 차 확장에서 매출 올라가고 시리즈 삼 차가 되면서 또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이런 식의 붕괴 시리즈, 붕괴 매출, 붕괴 학원 일, 붕괴 뭐 이, 붕괴 스타레일 이런 뭐 이렇게 그 업데이트 뭐 그런 거 뭐 시나리오 넣어야 된다 그런 식의 확장하면서 이런 식으로 붕괴 학원, 붕괴 학원 이 뭐 좀 다르다. 주인공이 입은 옷과 이런 것들이 다르다, 맞지? 이런 것들을 하면서 더 사람들이 들어온다라는 거지. 아이돌 마스터도 모바일 연간 매출이 아이돌 마스터 오 분 오, 오항 오에 십육 출시, 이건 뭐야? 이때 출시하니까 또 매출이 또 빵 뛰고 이런 거. 아이 학원 아이돌 마스터, 처음에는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걸즈 이렇게 하다가 이게 매출 점점 떨어지니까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 추가로 하다가 학원 아이돌 마스터가 또 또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또 하나가 또 들어올 수 있는 걸로 계속 성장시킨다는 거예요. 처음에 아이돌 마스터 시작했다가 신데렐라 걸즈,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 아이돌 마스터 사이드 M, 학원 아이돌 마스터 이런 식으로 계속 그 이렇게 뭐 성장 한다고 해나 아니면 계속 뭐 이렇게 이벤트를 넣어가지고 계속 고객들이 캐시를 쓸 수 있는, 할만하겠다 맞지? 계속 바뀌니까 완전히 다른 맛 나니까. 그리고 에이아이와 결합 시너지, 뭐 이렇게 에이아이 이거 그림 그리려고 하면 돈 얼마나 많이 해야 되노? 사람 손으로 많이 해야 되는데 뭐 짧은 비지엠 외주 가격도 최저 삼십만 원을 시작했는데 생성 사운드 에이아이 툴은 그 월간 십 달러면 육백여 곡을 만들 수 있고 삼십 달러면 이천사백 곡을 회당 투 크레딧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맡겨버리면 음악도 만들어내요, 배경 사운드 이런 거 다 만들어내고 시간도 기존 소요 시간 에이아이 일러스트 생산성이 중국을 비교하면은 네 배 차이 난다잖아. 에이아이한테 맡겨버리면 시간도 네 배 차이 나고 도시 건물 이런 걸 렌더링 해야 되잖아. 이 도시 건물 이 봐봐, 게임 하려고 하면 전투 포기 이런 게임 하는 배경 이런 거 있잖아. 배경.
어떻게 이겨줄까?
아, 이기지 마.
오빠가 골라.
아, 이기지 마라. 이기지 마라. 이거 어떻게 나가노? 뒤로 가기. 이런, 이런 도시 이런 건물 하려고 그러면 에이아이가 하면은 엄청나게 차이 난다는 거잖아. 맞지? 야, 그러니까 에이아이 만나가 그건 된 노났는 게네. 그래서 이런 장르가 어, 계속 발전할 거다. 그리고 승리의 여신 니케, 스텔라블레이드, 그리고 이런 굿즈도 팔고 데스티니 차일드 이런 것들도 있었다. 이런 것들. 그렇게 요거 전자공시는 입으로.